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정치 성향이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거나 댓글을 보거나 하면 뭐 말도 안 되는, 내가 생각할 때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가 많죠. 근데 그 사람은 또 어때요? 내 얘기를 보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가 약간 기분이 나쁘단 말이에요. 그러나 어 이것은 프로그램의 작용에 불과한 거다. 까르마의 작용에 불과한 거다. 이렇게 딱 알아차리면 편안하게 읽을 수 있고, 그럼 안 보면 되고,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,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, 그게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큼 문제가 있다면 어때요? 뭐 신고해서 법에 어떤 피해를 입었으면 법적으로 보상을 받아야 돼요. 왜냐하면 화내면 내면 손해거든. 그런 데서 우리가 이제 견해가 다른 사람하고도 대화가 될 수 있죠. 기, 마음이 불편 안 하니까 상대 얘기를 들을 수도 있고. 물론 이제 자기하고 뜻이 같은 사람하고 만났을 때 기분 좋음 그런 건 안 일어나요. 나하고 의견이 다른데 막 그 나하고 의견 다른 사람 얘기 듣고 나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 듣는데 막 기분이 좋다 이런 사람은 없어요. 다만 기분 나쁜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뜻이지. 어, 어, 견해가 다른 사람이구나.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. 이렇게 이해하면 기분 나쁨이 뭐 아주 없거나 아주 잔잔하게 일어나죠. 그럼 그거 크게 스트레스가 안 된다. 이래. 그리고 그런 사람하고는 뭐 길게 얘기할 필요가 없다 하면 알았습니다 하고 이제 그만두면 되죠.